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토끼띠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토끼띠 분들은 한 해에 묵은 것들을 털어버리고 내가 가야 하는 그러한 달이다. 그동안 금전이 안 풀리는 것 또한 손해본 것들을 이제 다 길에 세우고 길조에 떠밀리는 그런 좋은 시기가 왔구나 하세요. 마음을 접고 마무리 좋은 흐름에 내 중심과 생각을 다시 세워라. 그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다. 좋을 때 흥청망청하면 중심을 잃어버린다. 남는 것이 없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인간수도 겪었으니 새로움이 싹이 트는 시작의 좋은 11월이다 하시는 얘기죠. 자, 그럼 첫 번째로 25살 기묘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어렵고 답답했던 거기에서 새로운 기회가 일어나는 좋은 시기다 그러세요. 문서의 새로움이니 새로운 직장이요, 취직이라 자격증이나 시험에 능히 이루는 그런 좋은 시기다. 분주히 움직여라. 사랑과 이성이 이 또한 새로움이라. 만남이 부드럽고 서로 편안할 때 더 큰 만남이 일어난다. 직장인은 자리 이동, 변동, 이직운도 있으니 그래도 내가 언행을 조심해라. 아직은 이때는 구설 시비가 휘말릴 수 있으니 항상 품행을 단정히 하고 남의 말에 끼지 말아야 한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금전 손실수도 문서에 탈도 있을 수 있으니 뭐든 결정할 때 내가 신중하게 천천히 체크를 잘해라 하시는 얘기예요. 인연수도 이달에는 강하게 들어오니 혹시 결혼할 분이 계시고 결혼하신 분이 계시다면 자손의 경사도 있다 하시는 얘기예요. 이때는 내가 뜻밖의 생기니까 마음의 준비를 좀 해두는 게 어떠냐 하시는 그런 말씀도 하시네요. 다음은 37살 정묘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대운에 태양이 또 뜨는구나. 새로움에 빛을 보는 시기로다 하세요. 아주 좋아요. 어둠이 가시니 어려움이 풀릴 거고 길이 환하게 보일 것이로다. 자리 이동 문서 귀인운도 들어오니 새롭게 일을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 막힌 것이나 안 풀린 것이 있으면 이제 풀리는 길조가 들어온다 하시는 얘기죠. 직장인은 해외로 가거나 다른 곳에 발령이 나고 새로운 조직에 임할 수도 있는 그러한 좋은 시기다. 계약도 내가 하려던 것이 안 되던 것이 있으면 그것도 풀릴 것이고 성과를 이루고 능력을 회사에서 인정받을 시기구나 하세요.
리더나 오너 또는 관록에 감투를 얻을 수 있으며 이 와중에서도 바쁘시다 보면 사고 또는 내가 미처 생각지도 못하고 놓쳤던 것들이 있으니 이거는 사건이나 배신, 손재수 이런 것들 같이 일어난다. 너무 좋을 때 내가 덤벙거리지 마라 하시는 얘기예요. 차근차근 일을 진행하시고 꼼꼼히 챙겨야 내 좋은 운만 다 받는다. 집안도 소리가 나니 항상 집안을 신경 쓰시고 따뜻한 말에 부드러운 언행을 많이 해라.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결혼하신 분들은 이별수도 들어온다 하시니까 아셨죠? 다음은 49세시네요. 네, 이분들은 새로운 일이요, 새로운 만남이로다. 사람이 갈리고 일이 갈린다. 다른 만남에 눈을 뜰 자요. 새로운 길에 금전이 일어남이로다. 이 운은 배수의 운이니 하나를 베풀면 두 개를 받을 것이요, 두 개를 받으면 네 개를 받을 덕을 베풀어라. 그런 말씀하세요. 두사배의 운으로 좋은 운으로 바뀌니 내가 열심히 베푸는 것도 잊지 마라 하시는 얘기죠. 직장인은 좋은 일도 있고 책임질 모든 것을 책임질 일도 있다. 구설 망신을 조심해라. 직장인은 전문직 또는 예술, 예능계 등 명예운도 일어나고 나를 알아주고 성과를 얻는 시기구나 하시니까 이런 분들은 열심히 일을 하시는 게 좋아요. 사업가는 기회를 잘 봐라. 큰 걸 내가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다른 길로 가는 운명도 있구나. 금전관계에 사건, 사고, 관재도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고 행동 그리고 문서에 결정을 하실 때 사인에 또 신중함을 더해야 된다 하시는 거예요. 집안은 흔들림도 있지만 그 와중에 또한 좋은 경사도 있다. 경고 망동하지 마시고 진중한 그 속에서 내가 말을 뱉어야 평온하리라 하세요. 아셨죠? 다음은 61세 계묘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어려움을 그동안 잘 이겨오셨다. 그래도 나쁜 것 다 털고 가야 하지 않느냐. 그렇게 하니 몸이 걱정이고 마음이 걱정이로다 그러세요. 걱정이나 힘든 것도 생각을 좀 털어보시고 하늘의 구름처럼 나를 둥 떠서 나를 보는 그 여유를 가지셔라. 내 인생의 지혜를 일으키는 그런 자로다 하시니까요. 배신수도 있으니 사람을 믿지 마시고 내 발로 직접 내 직성으로 움직여라. 그래도 투자나 문서의 운이 있으니 힘을 내라 하신 얘기예요. 직장인은 명예운도 있어 널리 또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이 와중에 자만하거나 실수를 하시면 모든 책임을 내가 한 번에 다 져야 된다. 낭패를 볼 것이다 하시니까 조심하시고요. 아직 나를 노리는 자가 주변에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시고 모든 일에 확인에 확인을 더해라. 자리와 돈만 잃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 망신을 당할 수 있다 하시는 말씀이죠. 사업가 자영업자는 대인관계의 인간수로다. 인덕을 베풀고 한 가지를 내가 한 가지에 딱 취해서 거기에만 몰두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것들도 미리 보셔라. 미리 보시고 준비해야 한다 하시는 거예요. 이 시기는 일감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또는 계약을 했던 게 파기되는 운도 있다 하시니까요. 집안은 문서운이나 이동수도 있다. 누구든 집안에 몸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 몸을 지켜라 하시는 거예요. 나이만 먹었느냐 이런 말씀도 하시네요. 조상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려 하시니 물이라도 떠놓고 몸수를 맞고 복록을 받을 자 거기 어디에 있느냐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되면 내가 잘한 거고 안 되면 운이 나쁘거나 조상님 탓이라고 하는데 한 번쯤 물이라도 떠놓고 빌어보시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73세 신유생이시네요. 이분들은 운도 안 좋았지만 만회하려는 내 욕심에 내 몸이 많이 다쳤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이제 길조가 오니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크게 이루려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려야 내가 근심도 없고 내 몸도 지킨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더 큰 것을 한 번에 이루려 하지 마라 하시는 말씀을 또 하시네요. 그만큼 애그로우니 답답함이 끊이질 않고 몸만 상하고 사고 구설 시비 관재만 붙는다 하시니까 그 욕심이 그것이다 하신 얘기예요. 길조에 귀인도 있으니 명예운이 일어나니 이것이 인덕이로다. 인덕을 베푼 자 분주히 움직여라. 나를 부르고 반기는 자가 많으니 칭송만 받는다. 금전도 풀리고 그 속에서 마음도 풀릴 것이다 하세요. 사업이 안 풀리는 사업하시는 분은 안 풀리던 문서가 풀리고 거래처가 늘어나며 계획을 또는 계약을 하실 것들이 수월하게 일어난다. 큰 욕심을 내지 마셔라. 집안의 자식들이 무언가를 들고 오고 계약하는 일도 생기니 문서가 풀리고 귀인이 함께하니 어려움이 풀릴 것이다. 무엇을 더 바라느냐 하시는 말씀도 하세요. 11월에 작은 것을 이루는 그런 마음이면 큰 것을 이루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